법정의무교육, 성희롱 예방교육. 삼 부. 직장 내 성희롱의 해결 절차는 무엇이며 이 차 피해 예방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장에게 성추행을 당한 A씨. 이때부터 A씨는 심장이 두근거리고 잘 먹지도 못하게 됐으며 어떤 일도 제대로 할 수가 없게 되었는데요. 또한 작은 일에도 화가 나고 스트레스가 쌓여 마음의 평정심을 찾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서울 여성노동자회 평등의 전화에 상담을 요청한 A씨는 자신이 한심하고 비참하게 느껴진다고 호소했습니다.
이처럼 직장 내 성희롱 피해자들의 심리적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데요. 이번 시간엔 피해자들의 고통을 최소화할 수 있는 해결 방법과 절차를 살펴보고 이 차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하나. 직장 내 성희롱의 직장 내 해결 목적과 여섯 가지 원칙.
주로 수직적이고 불균형적인 권력관계로 인해 발생하는 직장 내 성희롱. 따라서 직장 내 성희롱의 예방이 가능한 근로환경과 조직 문화를 확립하고 직장 내 성희롱 사건이 발생한 경우에 피해자의 조직 내 안전하고 지속적인 근로를 보장하기 위해 조직 내부에서 공정하고 자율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때문에 우리 법은 사업주에게 직장 내 성희롱을 예방하기 위하여 각종 조치를 취할 의무를 부과하고 직장 내 성희롱이 발생한 경우에 행위자를 처벌하고 피해자를 보호하는 조치를 취할 의무, 그리고 분쟁을 자율적으로 해결하도록 하는 의무 등을 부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직장 내 성희롱이 직장 내에서 해결될 때 정신적, 신체적, 경제적, 조직 문화적으로 가장 피해가 적고 피해자와 행위자도 법적 당사자가 아닌 직장의 구성원으로 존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직장 내 성희롱을 직장 내에서 해결함에 있어서 필요한 여섯 가지 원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피해자 중심 원칙입니다. 직장 내 성희롱 발생 시 일반적으로 피해자가 원하는 것은 직장 내 성희롱의 즉각 중지 및 행위자의 반성, 행위자와의 분리조치, 행위자에 대한 공정하고 적절한 제재, 그리고 직장 내 성희롱이 재발하지 않는 안전한 근무 환경의 조성인데요. 이를 위해 회사는 피해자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진지하게 검토하고 회사의 원칙 범위 내에서 피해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문제 해결 방법을 모색해야 하며 그 방법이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거나 일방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또 그 과정에서 피해자에 대한 불이익한 처우가 있어서도 안 되겠죠.
첫째, 직장 내 성희롱은 법률과 취업규칙에 의해 금지된 불법행위이자 비위행위이므로 직장 내 성희롱 문제는 원칙적, 공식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둘째, 직장 내 성희롱은 행위자, 피해자 간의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조직규범과 문화의 문제다. 셋째, 직장 내 성희롱 문제 해결은 양 당사자 간의 일회적 사건의 처리가 아니라 조직규범과 문화를 확립해가는 과정이다.
다음으로 신속성입니다. 직장 내 성희롱 사건이 제기되었을 때에는 지체 없이 조사에 착수하여 최대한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공정성입니다. 직장 내 성희롱 사건의 조사, 심의, 조치 의결, 처분의 모든 과정에서 공정성이 담보되어야 하며 이를 위해 담당자와 심의 의결 참여자는 성인지 감수성과 전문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피해자 및 행위자의 인권보호 및 비밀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사건 처리 과정에서 피해자는 물론 관련자의 신원에 대한 철저한 비밀 유지를 위해서 조사자 및 조사과정 참여자 등에게 비밀 유지 의무를 고지하고 비밀 유지 서약서 등을 징구하는 등 관련 조치가 필요합니다. 또한 조사 과정에서 직장 내 성희롱 발생 사실 또는 정황의 확인, 입증자료 확보 등을 이유로 해서 인권 침해적이거나 성희롱적, 성차별적, 부적절한 질문이나 요구, 강요, 회유 등을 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철저한 사후관리와 예방이 필요합니다. 직장 내 성희롱 사건 처리 후에 피해자의 이 차 피해 여부, 사건 처리에 대한 조직 구성원의 인식 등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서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또한 처리된 사건에 대하여 조직 구성원에게 교육할 경우에 인권보호 차원에서 행위자와 피해자를 익명으로 하고 내용을 추상화해서 교육해야 합니다.
둘. 직장 내 해결의 절차와 방법.
직장 내 성희롱이 발생한 경우에 직장 내 해결 절차는 크게 다섯 단계로 구분됩니다.
먼저 접수 및 상담 단계입니다. 성희롱 고충이 접수되면 회사는 신고인 및 피해자 상담을 통해 사건 개요 및 피해자 요구를 파악해야 하며, 이때 피해자의 요구를 기초로 사건 해결 방식을 잠정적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그 해결 방식이 당사자 간 해결 모색의 경우 성희롱 행위자에게 요구안을 전달하게 되는데, 이때 요구안을 받아들이는 경우엔 요구안 이행을 모니터링하게 되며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엔 조정 단계로 돌입하게 되는데요. 또 그 해결 방식이 규정에 따른 처리 모색의 경우 회사는 사실관계 조사 단계로 돌입하게 됩니다. 조정 단계에서 회사가 당사자들의 의견을 청취한 이후엔 당사자들이 원하는 것과 사건 해결의 방향성을 파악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해결 방안이 모색되면 합의안을 도출하고 합의된 내용이 잘 이행되는지를 모니터링하게 됩니다. 그 다음 사실관계 조사 및 의결 단계에서 회사는 직장 내 성희롱 심의위원회를 구성하게 됩니다. 성희롱 심의위원회는 사실관계 조사 및 피해자 의견 청취 등을 하게 되고, 조사 완료 후에는 행위자 및 피해자에 대한 조치를 의결하게 됩니다. 단, 이 기간 중에 피해자 요청이 있을 경우 근무 장소의 변경 등 피해자 보호 조치를 해야 합니다. 다음, 피해자 및 행위자 조치 단계에서 회사는 행위자에게 직장 내 규정에 근거한 적정한 인사조치 및 징계 조치를 해야 하며, 피해자에게는 근무 장소 변경 등 피해자의 요구에 따른 적절한 보호 조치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후속 조치 단계에서 회사는 전 직원에 대한 직장 내 성희롱 의식 및 실태 조사를 해야 하며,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과 피해자 권리 회복을 위한 조치를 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 회사는 우리 회사의 규모와 특성에 맞는 직장 내 성희롱 예방 및 전담기구를 구성해야 하는데요. 가장 이상적인 것은 직장 내 성희롱 관련 업무를 상시 전담하는 부서, 그리고 직장 내 성희롱 고충 상담원, 조사 및 심의를 위한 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이지만 이것이 어렵다면 전체 절차를 관리하는 업무를 인사부서에 두고 각 사업부별로 성희롱 고충 상담원과 성희롱 심의위원회, 외부기관 자문을 두는 방법으로 보완할 수도 있습니다.
셋. 피해자 보호 및 이 차 피해 방지.
직장 내 성희롱 피해자가 행위자로 인하여 성적 굴욕감 등 정신적인 피해 등을 입게 되는 것을 일 차 피해라 합니다. 그 외에 조직과 구성원이 직장 내 성희롱에 대한 피해자 중심의 관점이 없다거나 회사가 직장 내 성희롱 예방 및 처리의 목적을 피해자 권리 회복이 아니라 회사 입장에서 원만히 해결하겠다라는 것에 둠으로써 직장 내 성희롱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않아 발생하게 되는 여러 가지 유형의 피해를 이 차 피해라고 합니다. 이러한 이 차 피해의 유형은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업무 또는 고용상 피해입니다. 조직 부적응 등을 이유로 피해자에게 시말서나 경위서를 요구한다거나 조력자에 대한 업무상 불이익을 주는 경우, 또는 피해자에게 과도한 업무를 부여하거나 과소한 업무를 부여하는 경우, 피해자를 해고하거나 일방적 휴가를 지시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 주변인에 의한 피해입니다. 주변 직장 동료들로부터 공감 또는 지지 없이 의심을 받거나 참으라는 말을 듣는 경우, 또는 직장 내 성희롱 피해자로 낙인 찍혀서 모함을 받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 행위자에 대한 피해입니다. 행위자와 그 동조자의 고소 협박과 사건 무마 강요, 모욕, 음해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네 번째, 회사의 사건 처리 과정에서의 피해입니다. 회사가 직장 내 성희롱을 개인적인 문제로 치부하고 알아서 처리하라고 하는 경우, 회사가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거나 지연된 처리를 하는 경우, 피해자에게 불이익을 암시하는 등 회사가 직장 내 성희롱 사건을 축소 및 은폐하는 경우, 또한 회사가 행위자 편을 들거나 불공정한 조치를 취하는 경우, 회사가 사건 처리 과정에서 피해자를 배제하는 경우, 회사가 피해자에게 행위자와의 합의를 강요하거나 행위자에게 사과를 지시 후 사건을 무마하는 경우, 행위자를 경징계하고 일방적으로 사건을 종료시키는 경우 역시 회사에 의한 이 차 피해 사례에 해당합니다. 다섯 번째, 정신적인 피해 및 기타 피해입니다. 문제 제기 후에 피해자가 스트레스와 불면증, 대인기피증을 앓게 되는 경우가 있고, 직장 내부에 피해자의 신상이 공개되면서 부정적인 소문으로 평판이 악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 차 피해를 막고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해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부터 개정 법률이 마련되었는데요. 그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피해자뿐 아니라 누구든지 회사의 직장 내 성희롱 신고를 할 수 있으며 회사는 이를 반드시 조사, 처리해야 한다. 둘. 회사는 신고되거나 인지한 직장 내 성희롱 사실에 대해 지체 없이 조사를 해야 한다. 셋. 조사 시 피해자가 성적 굴욕감 등을 느끼지 않도록 해야 한다. 넷. 조사자, 보고받는 자, 조사과정 참여자 등은 조사과정에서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다섯. 조사기간 동안에도 피해자 보호를 위해 필요한 경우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지 않으면 피해자에게 근무장소 변경, 유급휴가 명령 등의 조치를 해야 한다. 여섯. 직장 내 성희롱 발생 사실 확인 시 피해자의 의견을 들어 행위자에 대하여 징계, 근무장소 변경 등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한다. 일곱. 사업주는 신고자, 피해 주장자, 피해자에 대하여 불리한 처우를 해선 안 된다.
한편 직장 내 성희롱 사건의 지난한 해결 과정에서 피해자들은 정신적, 감정적으로 극도로 지치게 되어 우울함, 분노, 무력, 불안감 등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사업주와 사건 담당자는 직장 내 성희롱 신고 이후에 사실관계 확인, 조사, 조치 종료까지의 전체 과정에서 피해자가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받지 않도록 최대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 피해자들이 원할 경우에 외부 심리상담 기관 등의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해야 합니다. 참고로 전국 고용평등 상담실에서는 무료 심리치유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넷. 조직문화 개선 노력.
사업주는 전체 직원에 대한 직장 내 성희롱 실태조사를 진행하여 조직 문화를 점검하고 이를 통해 성희롱 문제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고용노동부에서 개발한 직장 내 성희롱 자가진단 앱을 활용하면 전체 직원의 직장 내 성희롱 판단력 및 성인지 감수성을 편리하게 진단해 볼 수 있습니다. 한편 피해자가 아닌 다른 구성원들이 직장 내 성희롱을 인정하지 않으려 하거나 피해자를 따돌리고 오히려 행위자 편을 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행위는 피해자에 대한 이 차 가해라는 점, 행위자와 같은 가해자로서 징계 사유가 된다는 점, 구성원들이 피해자와 공동 대처하여 직장 내 성희롱이 공정하게 해결되어야만 직장 내 성희롱이 근절될 수 있다는 점을 구성원들에게 반드시 교육해야 합니다. 기업의 조직 문화는 절대적으로 사업주의 의지와 성향에 좌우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사업주가 직장 내 성희롱 금지 및 예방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고 이를 주도적으로 실천하는 모습을 보일 때 조직 문화는 자연스럽게 개선될 것입니다.
큐 앤 에이. 고용평등 상담실은 무엇인가요? 남녀 고용평등법 제이십삼 조에 따라 고용노동부는 남녀 고용평등 관련 상담을 지원할 수 있는 전문성을 갖춘 민간단체를 고용평등 상담실로 선정하는데요. 고용평등 상담실에서는 전문 강사의 직장 내 성희롱 예방교육, 직장 내 성희롱 피해자 상담 지원, 직장 내 성희롱 발생 사업장에 대한 분쟁 해결 자문, 고용노동부, 국가인권위원회에 대한 직장 내 성희롱 진정 등 법률 쟁송 지원, 직장 내 성희롱 예방 담당자, 전문가, 예방교육 강사에 대한 교육과정 운영 등을 수행합니다.